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서울회생법원 사이트에 들어가서 개인파산 그 양식과 양식 작성 시 다양한 메뉴가 있지만 몇 가지 살펴봤죠. 오늘은 그 요 신청서 양식을 한번 양식을 어서 여기 들어가시면 파산 및 면책 동시 신청서, 저희가 보면 예전에는 파산 및 면책 따로따로 했어야 되는데 지금은 동시 신청주의죠. 뭐 물론 본인이 파산만 하겠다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요걸 하고 나중에 면책 신청을 할 수도 있습니다. 파산 면책 동시 신청주의이기 때문에 요 양식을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뭐 어렵지 않게 파산 면 기본적인 서류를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첨부 서류는 지금 요게 이제 개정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이월 일일부터는 총 열네 가지로 기존의 스물아홉 가지에서 열네 가지로 줄인 아마 제출하게 지금 개정 작업 중일 겁니다. 일단 진술서를 보겠습니다. 본인의 과거 경력 쭉 쓰는 겁니다. 최종 학력 쓰시고 과거 경력 경력을 쓰시면 됩니다. 뭐 일용직이면 일용직 쓰시고 실직이면 실직. 이거는 이제 세무서에서 낸 사실증명에 따라서 어느 정도는 이제 가지 생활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채무의 지급이 곤란 사정이 어려워진 후에 일부 책이 채권자에게 변제한 경험이 참 쓰기 어렵죠. 이거 쓰는 순간 이게 좀 상대방, 그러니까 변제를 받은 사람이나 관재인이 부인 청구를 할 수 있는 어떤 근거 사실이 되죠. 이거 대부분 안 씁니다. 그래서 관재인이 직접 찾아내죠. 통장을 보고. 그 다음에 사기죄, 사기 과태파산죄로 고소되거나 형사재판을 받은 경험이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과거에 파산한 경험, 회생한 경험, 그 다음에 도박한 경험, 해외여행 간 거, 이렇게 쭉 있습니다. 지급 불, 지급이 불가능하게 된 시점, 번 밀린 걸로는 안 되고 저희 어떤 이자 및 아주 저 수입 끊기고 더 없어서 뭐 경우가 이제 지급불능이 된 시점이죠. 구체적 사정은 이제 통상 보면 뭐 별지로 해서 이제 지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걸로 쓴 장 쓰시는데 제가 보기엔 한 세 장에서 다섯 장 정도로 너무 뭐 어렸을 때부터 뭐 해, 음, 대략적으로 이제 성년 이후에 돼서 성년 이후에 변역, 뭐 영업이라든가 보증하게 된 경위, 한 시점에 어떤 직접적인 영향을 준 것부터 서술해 가도 뭐 괜찮습니다. 그 전 거를 안 쓰면 또 혹시 뭔가 판사나 관재인이 안 좋게 볼 때문에, 아니면 뭐 나의 성장기 쓰-, 쓰는 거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지급이 불가능하게 된 시기 이후에 차용하거나 채무가 발생한 사실.
이것도 참 면책 불허가에 관한 거기 때문에 쓰기가 어려운데 뭐 알아두십시오. 채권자 목록 다 있습니다. 순서주의, 발생 순서부터 쭉 쓰시고 그 다음에 원금하고 이자를 분리, 그 최대한 보증인을 쓰시고, 요령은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개인 파산이나 회생을 전문가 선임해서 하시는 게 낫습니다. 왜 그러냐면 본인이 어차피 되게 어, 어렵, 어두운, 어려운, 괴로운 과거를 쓰셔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본인이 다 일일이 기억해서 쓰기는 되게 괴롭기도 하고 힘이 듭니다. 기억도 안 나요. 기억이 왜곡돼 있는 상태로 되고 트라우마도 있고 기억하기도 싫고 짜증나죠. 힘듭니다. 그래서 냉정한 객관적인 제삼자가 푼하게 인터뷰를 해서 기억을, 과거의 어떤 그 힘든 기억을 끄집어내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에게 맡기라는 거예요. 이게 돈이 뭐 때문에 본인이 혼자 하다가 잘못하면 실수도 할 수 있고 뭔가 기억하기 싫다는 이유로 누락시킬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이게 모든 이 진술서 이 구조가 다 체크리스트입니다. 사실상. 한 거 있음 없음. 이거 어떻게 다 기억할 수 있겠어요? 못하지. 근데 결국은 전문가가 다 이렇게 이걸 갖고 와라 저걸 갖고 와라 다 체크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전문가들은 제대로 안 해주면 손해배상을 해줘야 되죠. 선관주의의무가 되죠. 여러 번 검토를 하고 이게 내, 뭐 낼만하다 싶을 때 내지. 근데 본인은 그게 아니죠. 그냥 뭐 쭉 써다가, 쓰, 쓰다가 보면 뭔가 누락하기도 하고 잘 기억이 안 나는 거는 그냥 넘어가, 뭐 어떻게 되겠지 하고 넘어가는데 천만의 말씀이죠. 하나만 하더라도 빼먹었을 때 나중에 얼마나 매일 물어보는 게 그거잖아요. 제가 유튜브에다가 채권자 목록 누락했을 때의 대처, 그게 왜 나오겠습니까? 그죠? 기재요령 자세하게 나옵니다. 뭐 이걸 알고 있어도 전문가한테 가급적 맡기는 게 좋습니다. 재산 목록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대부분 없습니다 하고 이제 기재는 합니다만 진짜 없는 게 아니라 본인이 기억하기 싫거나 아니면 법에 무지하거나 착각으로 없음이라고 쓸 수도 있죠. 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문가한테 가급적 맡기시고 인터뷰를 친 다음에 꼼꼼히 체크해서 하셔야 됩니다. 보험 같은 거는 이제 보험 가입 조회 결과서, 생존자 보험 가입 조회 결과서, 임차보증금 임대차 계약, 일자 신청서라는 것도 있습니다. 임차 등록 현황은 이제 점점 없어지는 추세고, 사본이 삼 년 전께 있겠어요? 없죠. 근데 이제 그때 그 금액을 의미 있는 금액이다. 그러면 관재인은 조사할 수가 있어요. 신청서 떼어와라. 십사 종 서류 없는데요? 그래도 떼어오셔야 됩니다. 관련성이 있으면. 관재인이 사실조회에 들어가는 수도 있습니다. 대여금, 구상금, 손해배상금, 계금 이런 거 다 기재 안 하죠. 계금 같은 건 이제 찾아내는 거죠. 관재인이.
뭐 본인이 꿔준 거는 대부분 또 못 받으니까 기재를 안 할 거예요. 음, 받을 가능성이 구상금, 뭐 어떤 손해배상 이런 거 관련된 구상금이죠. 매상 매출금, 이 매출금 채권 잘 기억, 이걸 기재를 안 하세요. 매출금이 없을 리가 없죠. 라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그런 건 이제 소상공인들은 관재인이 유심하게 이제 살펴보죠. 퇴직금, 퇴직금 같은 거는 요즘 이제 퇴직연금주의, 연금으로 이제 변하고 있죠. 그래서 퇴직금은 별로 없고 또 중간에 정산을 많이 해서 크게 파산재단에 들어오는 경우는 없습니다. 원칙적으로는 기재해야 됩니다. 토지와 건물, 이거는 이제 뭐 경매 직전이거나 아니면 경매 이미 팔아버린 거는 기재할 필요는 없죠. 자동차, 주식, 회원권, 특허권, 귀금속, 미술품 보시면 알 수 있어요. 이 십일 번이 이제 가장 핵심이죠. 지급불능 일 년 시점 이후부터 현재까지 처분한, 애매할 수도 있지만 뭐 이, 삼 년 어려웠을 때 집을 팔았다. 다 보통 천만 원 이상 되니까 기재하고 뭐 별지를 이용해서 이런 영수증이라든가 이런 등기부등본 하면 관재인이 찾아내죠. 그래서 이게 신청서를 쭉 보시기 바랍니다. 현재의 생활상황 여기 쓰게 돼 있죠. 대부분 여기다가 이제 가족, 자녀, 동거, 가족이라는 거는 뭐 따로 사 자식 다 써야 돼요. 그 다음에 그 중에서 이제 동거인, 뭐 사실혼 배우자나 무상으로 거주한다. 그럼 거기 그, 그분 쓰셔야죠. 연령 쓰고 동거 별거 여부 쓰고 월 수입. 동거 가족만 쓰는 게 아닙니다. 가족은 동거 여부를 불문하고 다 써야 됩니다. 가족의 범위는 부부, 배우자, 그러니까 처나 남편, 결혼하신 분들, 그 다음에 부모, 그 다음에 자녀들, 뭐 손자, 이게 직계 가족을 얘기합니다. 동거인은 혼인신고를 안 했는데 뭐 같이 살고 계신 분, 사실혼이라 그러죠. 사실혼하고는 약간 그다음에 주거 상황, 뭐 쭉 쉽지 않게 쓸 수 있습니다. 기숙사에 사는지, 본인 주택인지, 임대주택인지, 그다음에 무상으로 거주하는지. 이거는 이제 오 번은 혹시 나중에 이제 환가 사건의 경우에 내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 기재하게 돼 있는데, 뭐 그런 경우에는 관재인이 다시 철저조사를 합니다. 그래도 개략적인 건 여기다 써주는 게 낫죠. 그랬을 때 재산이 문제가 돼서 환가를 될 때 이게 너무 많으면 관재인이 환가 포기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적절한 금액으로 빨리 저 환가를 가능한 금액만 환가를 해서 이거 내고 빨리 끝낼 수도 있죠. 이게 나름대로 환가 방향을 정할 때 본인한테 유리하기 때문에 쓰시는 게 좋습니다. 양식 일 다시 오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 쓰실 수 있죠. 수입, 뭐 나는 얼마 벌고 배우자는 벌고, 뭐 연금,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노령연금, 기초연금, 보훈연금, 연금의 시대죠 지금은. 생활보호, 생활수급자, 뭐 의료급여자, 장애인급여자, 한부모 가족, 뭐 그다음에 지출되는 거 쭉 쓰시면 되고.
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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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예요. 요 정도. 이게 몇 페이지입니까? 십오 페이지. 그러니까 충분히 즉 신청서에 대해서 쓰실 수 있는데 이게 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본인이 어떤 괴로운 상황에 처해서 모든 거를 세세하게 기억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삼자한테 맡기고 그 제삼자가 채무자의 처지 다 일일이 체크리스트를 만든 거예요. 이게 말라고. 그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쌍으로 이렇게 다 체크하는 겁니다. 예금, 그렇죠? 힘들어요 이게. 생명보험협회 수도권 지역본부, 종로 오가 그 보령약국 있는 데 있죠. 한국기독교 백 주년 기념회관. 거기 뭐 몇 층에 있다는데 거기 찾아가야 됩니다. 공인인증서 있으신 분들은 사무실에서 편안하게 하실 수 있어요. 공인인증서. 공인인증서 발급 받으세요. 그러면 많은 정보를 그 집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상당한 서류는 십사 종, 이제 앞으로 십사 종으로 줄어드는 서류는 상당한 뭐 주민등록 초본까지 뗄 수가 있어요. 신청서를 뭐 변호사 누구한테 전문가 맡기더라도 본인도 십오 페이지를 출력을 해서 사전에 아, 파산, 내가 파산을 할 때 힘이 들죠, 당연히. 음, 과거 인생 전부를 돈에 관한 거를 다 더듬는데 그걸 뭐 편한 아픈 사업이 어려워진, 참 잘 위기를 돌파했어도 어? 지금 좀 잘 살고 있을 텐데 그런 생각이 들지 않겠어요? 그래서 괴로운 작업입니다. 그걸 끄집어내서 채권자나 채무, 채권자나 제삼자, 법원, 관재인한테 보고한 다음에 이러이러한 사정이 있어서 도저히 채무를 갚여 주십시오. 재산은 제가 내놓겠습니다. 아니면 환가를 해 주십시오. 그럼 관재인이 알아서 특정 절차에 따라서 환가를 하고 도저히 안 파는 건 또 포기합니다. 뭐 다 파는 게 아니에요. 또 채무자의 어떤 건강이라든가 그 뭐 재산 정도에 따라서 아주 천차만별이에요. 어떤 거는 뭐 보험 해약 환급금이 오백만 원인데 환가할 수도 있고, 어떤 거는 내도 환가 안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왜냐하면 개인이 처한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게 이제 이 개인 파산에서 어떤 좀 묘미. 신청서는 파산을 준비하신 분들 아니면 좀 뭐 회생을 준비하시는 분 마찬가지. 언젠가는 또 파산할 수도 있기 때문에 십오 페이지 정도 되는 파산 및 면책 신청서, 동시신청서 양식을 쭉 출력해서, 이게 아마 회생에서도 거의 비슷합니다. 면책 신청서를 다운로드 받으셔갖고 도대체 뭐 어느 범위에서 조사를 하고 뭘 기재하는지를 늘 염두에 두시고 잘 대비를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